안녕하세요, 카썸입니다. 저희 업체는 전라남도 순천에 위치하고 있고요. 저희는 순천에서 테슬라 신차 패키지 업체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테슬라, 벤츠, 뭐 주변에 이제 렉서스, 도요타, 기아, 현대 작업을 하고 있는데, 저희는 차량이 도착하게 되면 외관 검수부터 해서 내관 검수하고, 그리고 썬팅, PPF, 유리막 이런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업체가 이제 이렇게 필름들을 많이 보유하고 있거든요. 보시면 테슬라 공식 시공점이에요. 쓰리엠 필름, 솔라가드, 뭐 X-PEL, 후퍼옵틱, 하버캠프, 파나픽셀까지 갖고 있어요. 그래서 고객님들이 오셨을 때 뭐 국산 필름, 수입 필름 이렇게 나눠서 제가 상담을 편하게 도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떤 필름은 색감이 노랗게 나오기도 하고 파랗게 나오기도 하고 고객님들 눈의 취향에 맞춰서 상담 도와드릴 수 있으니까 언제든지 편하게 오셔서 상담 받으시면 될 것 같고요. 안에 들어가서 한번 작업하는 거 한번 볼까요? 어, 보시면 아시겠지만 테슬라 공식 시공점입니다. 여기가 사무실이고요. 고객님들 대기하실 수 있는 장소입니다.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이거는 지금 모닝인데 출고가 좀 준비 중이에요. 저희는 지금 작업이 끝나게 되면 항상 이렇게 리본을 달아가지고 고객님들이 항상 기분이 좋게끔 만들어드리고 있습니다. 이쪽으로 가볼까요? 아, S클래스가 들어와 있네요. S클래스는 방전이 엄청 잘 되는 차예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충전기를 물려놓거든요. 보시나요? 충전기를 물려서 배터리를 보호하고 있습니다. 저 테슬라 작업 중이네요. 테슬라 쪽 가볼까요? 저희가 지금 신차가 들어오게 되면 항상 세차 작업을 같이 하고 있어요. 세차 작업이 끝나면 검수도 하고 도막 측정, 도장이 잘 됐는지 안 됐는지 확인하는 거고요. 그리고 안쪽에 유리가 이상이 있는지, 작동이 잘 되는지, 그리고 찍힌 데가 있는지 뭐 이런 걸 다 확인하고 검수를 끝난 상태에서 작업에 들어가게 됩니다. 썬팅하고 PPF하고 유리막 코팅까지 하고, 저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재단실도 있고요. 저희는 보시면 이게 지금 재단 기계인데 저희는 컴퓨터로 재단을 해가지고 차량에 붙여드리는 작업을 하고 있고요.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컴퓨터 재단으로만 되는 게 아니고 손으로 잘라가지고 조금 더 크게 잘라서 shaving이라는 작업을 합니다. shaving 작업이 뭐냐? 일반 차를 같은 경우에는 프레임이 있는 차량인데 테슬라는 frameless예요. 위가 바로 유리거든요. 거기 shaving 작업을 하게 되면 끝단까지 이렇게 딱 맞게 작업이 되니까 깔끔하죠. 이쪽에 보면 필름이 쭉 있습니다. 아까 보여드렸던 그 필름들 리스트인데요. 어떤 저희가 갖고 있는 필름들 중에서는 단계를 딱 정해놓고 고객님들이 원하는 사양의 색깔, 농도, 그리고 열차단율 맞춰드릴 수 있습니다.
작업다입니다. 아주 깔끔하죠? 음, 보시면 공구들이 엄청 많습니다. 한번 둘러보시니까 어떤가요, 고객님? 저희 업체는 전라남도 순천에서 한 팔 년 정도 지금 운영을 하고 있어요. 항상 궁금했어요. 다른 업체들은 어떻게 운영을 하나, 뭐 신차 검수는 어떻게 하나. 근데 항상 부족하더라고요. 차량이 도착했을 때 뭐 찍힘이 있을 때도 있고 가죽 손상이 있을 때도 있고, 그런 거를 좀 보완해 보자고 좀 더 꼼꼼하게 더 확실하게 작업을 하고 있으니까 매장도 한번 방문하셔가지고 어떻게 작업하는지도 좀 보시고 상담도 한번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희 업체는 아래 주소 남겨놓겠습니다. 주소랑 연락처 찍어 놓을 거니까 언제든지 편하게 전화 주십시오. 감사합니다.